안녕하세요, 형서예요. 오늘은 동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 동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 구독도요. 좋아요. 자, 일단 그때 인형들 소개를 했었죠? 그때 얘랑 얘랑 아 얘요. 잘 죄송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 인형을 소개할게요. 제가 지금 인형 열 개가 열 개밖에 없는데 다른, 다른 모린이 여러분들은 더 많겠죠? 부럽네요. 자, 이렇게 얘는 이렇게 파마머리를 하고 있는데 앞머리를 제가 좀 여기 앞으로 넘겨서 잘랐거든요. 하고 잠옷을 입고 있고, 이건 미미집에 있던 잠옷이에요. 근데 그냥 입혀놨어요. 머리는 진짜 숱이 많고 파마가 진짜 잘 돼 있고, 근데 좀 엉킨 데가 많아요, 여러분. 그리고 자, 이건 제가 제일 아끼는 인형이고요. 머리 파마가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머리도 진하거든요. 자, 두 번째 인형은요, 겨울왕국에서 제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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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좋아하는 엘사 동생 안나예요. 저 겨울왕국에서 안나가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샀는데 얘는 관절이에요. 얘 다리도 관절이고, 그쵸? 다리도 관절이 있고, 이렇게 다른 구간 인형들처럼 이렇게 구부릴 수도 있고. 아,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찍기 때문에 좀 비틀비틀할 수도 있어요. 죄송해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엄청나게 귀여운 안나 인형이랍니다. 하고 세 번째는요, 얘예요. 얘는 마론 인형이라는 건데 눈알이 그림이 아니에요. 얘네들은 다 그림이잖아요. 근데 얘만 그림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옷은 제가 그 추석 때 송도에 우리 가족이랑 놀러 갔고 친척들도 만나고 맛있는 떡국도 먹었거든요. 그래서 요런 옷들도 이것도 샀답니다. 코스코에 진짜 시버주쿠 인형들도 많고 진짜 많더라고요. 이렇게 있었고, 이건 저희 아빠가 사주신 거. 그러니까 저희 아빠가 사주신 건데 여러분들도 이거 아시죠? 이 인형 갖고 있는 모린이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에 이렇게 눈이 바뀌는 거죠. 지금 파란색 눈.
아직 아직 한 손으로 찍고 있어가지고 여러분, 아 제가 지금 이거를 자 이렇게 인형 눈알이 바뀌어요. 요거를 자세히 보시면 갈색 눈, 초록색 눈, 또 파랑색 눈, 째려보는 눈. 이 나는 째려볼 거야. 다시 앞으로 보는 저랑 똑같은 정면 눈이 있고, 그리고 얘는 알렉스. 지금 위에 옷이 아직 없어가지고 바지만 입혀놨거든요. 그리고 발이 한쪽에 부러졌어요. 그 얼굴은 진짜 잘생겼죠. 제가 이 인형도 진짜 마음에 드는거든요. 근육도 많고. 그리고 얜 그냥 리틀미미예요. 제가 얼굴을 좀 칠했는데 이 리틀미미에 제가 갖고 싶을 때 많이 놀 때도 있답니다. 이거 저, 저 애기 때 아빠가 사주신 거예요. 애기 때. 그리고 이거는 미국에서 보내준 캐리 이모 아빠의 동생? 얘랑 얘랑 같이 왔거든요. 얘랑 얘랑. 얘는 키가 좀 달라요. 이렇게 키를 내보면, 그쵸? 얘가 언니고 아마 얘가 동생일 것 같아요. 드레스도 진짜 화려하고 얘는 신발이 요런데 한쪽은 신발을 잊어버렸는지 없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대망의 제가 좋아하는 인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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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구간 인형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모모티비 보시나요? 모모티비에도 이 인형 나오잖아요. 저도 이 인형을 샀어요. 모모 언니랑 똑같은 인형이랍니다. 이 옷도 있는데 제가 단발로 잘랐어요. 그리고 모모 언니처럼 이 눈은 모모 언니는 핑크색인데 전 파랑색이에요. 신기해요. 그리고 완전 제가 단발로 잘라서 머리가 좀 요렇거든요. 근데 많이 엉키지는 않았어요. 얼굴도 진짜 작고 목에 주름도 진짜 사람 같고 다리도 진짜 종아리 같이 종아리도 요렇게 돼 있고, 어쨌든 이 인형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라서 여기다 둘게요. 그리고 마지막은 시바주쿠. 시바주쿠에 나오는 코에라는 친구 이름이에요. 얜 코에라는 인형인데 자, 제가 이거 한 산지 꽤 오래됐거든요. 근데 머리가 아직 저 크리스마스에 송도 또 가거든요. 크리스마스가 십이월 이십오일이잖아요. 그리고 눈썹도 진짜 사람 속눈썹 같아요. 다른 애들은 다 그림인데 얘만 속눈썹이었고 옷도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안녕, 나는 코에라고 해. 모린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줄 거지? 약속. 약속해. 약, 약속해요. 잊지 않겠다고. <clears throat> 자, 여러분, 그래서 제 인형을 오늘은 소개를 했어요. 다음 시간에 인형이 더 많으면 또 제가 소개를 할게요. 여러분들 그동안 저 동영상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제 인형들을 소개한 이게 일 편이거든요. 이 편을 더 기대해주세요. 사 편까지 있답니다. 모린이 여러분들 사랑해요. 요, 그리, 아, 참! 제가 이 중요한 말을 안 했네요. 그리고 요거는 그냥 인형들 소개였고, 이 편, 삼 편, 사 편은 인형극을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사랑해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